자, 오늘은 아는 사람은 매일 쓰고 있지만 모르는 사람은 평생 써도 모르는 컴퓨터 꿀팁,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윈도우에서 창을 여러 개 켜둘 때가 많습니다. 한 개 모니터에 창 여러 개 맞춰보려고 언제까지 일하고 있을 겁니까? 자, 이제 따라해보세요. 윈도우키 누르고 화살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래 위로 이렇게 움직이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마음대로 갑니다. 정말 희한합니다. 두 번째, 자음을 누르고 한자키 딱 누르면 이렇게 특수문자 입력하는 거, 이거는 모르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거 하는 사람은 거의 못 봤습니다. 한자키 한번 딱 누르고 탭키 한번 더 딱 누르면 짜라잔 이렇게 펼쳐집니다. 세 번째, 인터넷을 하다 보면 아래 위로 움직이는 창은 마우스 휠로 이렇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데 갑자기 가로 화면을 만나면 당황을 하면서 마우스를 여기까지 가서 직접 끌고 이렇게 좌우로 불편하게 움직입니다. 저도 이거 몰라서 가로 스크롤 되는 비싼 마우스를 따로 샀는데 이거 없어도 됩니다. 이제 이거 알면 이렇게 하는 사람 볼 때마다 진짜 답답해가 속 터집니다. 자, 인터넷 창에 마우스 딱 올리고 쉬프트 키 누르고 휠을 땡기고 밀고 땡기고 밀고 이렇게 하면 화면이 좌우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엄청 편합니다. 네 번째, 이렇게 창을 여러 개 켜두고 있다가 실수로 창을 꺼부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이럴 때 만능 부활키 컨트롤 Z를 눌러도 안되고 이거 웃자노 이거 웃자지 이렇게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이때는 컨트롤 쉬프트 T를 눌러주면 마법처럼 창들이 다시 살아납니다. 한 개만 그런 게 아니고 여러 개라도 상관없습니다. 전부 살아납니다. 그리고 크롬은 창을 끄고 다시 켜도 살아납니다. 무한 부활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인터넷 창, 뭐 내 컴퓨터, 내 문서, 엑셀 오망 다 켜져 있는데 바탕화면으로 가려고 하나씩 하나씩 끄다 보면 하루 종일 걸립니다. 언제까지 다 끌 순 없죠. 자, 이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마우스로 하려고 하면 오른쪽 밑에 여기 잘 안 보이지만 이 부분을 딱 눌러주면 바로 가집니다. 이게 조금 불편하면은 윈도우 키 누르고 D 버튼 딱 누르면 바탕화면 가는 거죠. 한 번 더 누르면 원위치 됩니다. 여섯 번째, 화면 캡처 하려고 할 때 딱 원하는 부분만 캡처하려고 하면은 윈도우 쉬프트 S 이렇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원하는 부분만 정확하게 캡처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진짜 아는 사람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 마지막까지 제 영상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계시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컨트롤 V가 붙여넣기인 거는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윈도우 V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 윈도우 V를 누르면 여태까지 복사했던 목록이 이렇게 쭈르륵 나옵니다. 희한하죠? 오늘 영상 보시고 한 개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